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경매대학의 경매펀드 매니저 변보균입니다. 우리 주변엔 경매 공부를 오래 했는데 막상 실전 입찰을 망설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는 권리분석이나 입찰은 자신이 있는데 사람 대하기가 불편해서 명도가 무섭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경매대학이 일 년짜리 멤버십 회원을 모집합니다. 일 년 동안 경매와 입찰, 임장 병행하면서 멤버십 기간 동안 한 번이든 두 번이든 횟수에 상관없이 낙찰 컨설팅 수수료가 면제입니다. 경매대학의 세 가지 동행. 첫째, 동행임장. 둘째, 동행입찰. 셋째, 동행명도. 타 경매학원과 차별화된 엄마 아빠 케어 시스템입니다. 소수 정예 수업 방식으로 여러분을 경매 전문가로 만들어드립니다. 바로 도전해보세요.